다시금 패딩을 꺼내게 되는 하루였습니다. 이것은 오늘 아침 서울의 모습입니다. 하루 만에 기온이 영하권으로 뚝 떨어지면서 시민들은 두꺼운 패딩을 입고 목도리와 장갑 차림으로 출근길에 나섰습니다. 그동안 날씨가 포근했기 때문에 더 춥게 느껴지는데요. 오늘 아침 서울의 기온은 영하 이 점 사 도로 어제보다 칠 도가량이나 낮았습니다. 이 추위는 금요일쯤 잠깐 누그러졌다가 다시 강해지겠는데요. 절기상 대설인 토요일 서울의 기온은 영하 오 도까지 떨어지겠고 다음 주 금요일쯤 다시 예년 기온을 밑도는 추위가 찾아오겠습니다. 십이월에 들어서면서 추위가 강약을 반복하며 나타나고 있습니다. 건강관리 잘 해주셔야겠습니다. 오늘 밤 사이 약하게 눈도 내리겠습니다. 내일 아침까지 경기 남부에 최고 삼 센티미터, 서울을 비롯한 그 밖에 서쪽 내륙에 일 센티미터 안팎의 눈이 예상되고요. 아침 출근길 도로에는 살얼음이 나타나는 곳이 많겠습니다. 조심해서 이동을 하셔야겠습니다. 아침 최저기온 서울 영하 이 도, 춘천 영하 오 도, 대구 영하 일 도를 보이겠고요. 낮 최고 기온은 서울 사 도, 대구와 광주 팔 도에 머물겠습니다. 당분간 서쪽 지방은 비나 눈이 자주 내릴 전망입니다. 날씨였습니다.